하는데요.
제가 무릎이 아파서 시작했는데 무릎도 좋아지고 체력도 좋아지니까 되게 기분 좋죠.
아, 원래 무릎이 좀 안 좋으셨어요?
네, 무릎이 양쪽 물이 차가지고 무지 아팠었는데 어, 외발 타고 나서 되게 좋아졌어요.
음. 재미와 건강을 동시에 잡는 외발 자전거, 특히 관절의 특효약이라고 하는데요.
외발 자전거를 계속해서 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아, 허리 관절과 엉치 관절, 즉 천장관절 부위가 계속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관절의 노화나 또 변성을 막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외발 자전거 효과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외발 자전거로 건강을 되찾았다는 박현국 씨. 칠 년 전 교통사고로 허리를 다친 후 허리 통증으로 일상생활까지 힘들 지경이었답니다.
굉장히 심했어요. 그러니까 체육관 운영하는 것 자체가 힘들 정도로 파스를 집에서 이렇게 쌓아놓고 바를 정도로.
그렇다면 외발 자전거는 척추 건강에 얼마나 좋은 걸까요? 박현국 씨와 함께 병원을 찾았는데요. 외발 자전거를 탔을 때와 타지 않았을 때의 모습을 검사해봤습니다.
네.
정상 상태에서 엑스레이를 촬영하였는데요. 보시다시피 오 번 뼈와 꼬랑지뼈, 꼬리뼈 있는 데가 매우 좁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전거를 탄 상태에서는 직립 상태로 바뀌기 때문에 그 간격이 보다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허리를 펴서 타기 때문에 자세 교정 효과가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